다음 분 성률님입니다. 사나이 군단이시고요. 여인천하네요. 아, 이거. 아, 이게 본계정이었으면은 동천왕 넣고 오군주로 웬만하면 잡거든요. 스킬이 꼬이지 않는 이상은. 이게 하오부인이 앞에 있잖아요. 채부인이랑. 근데 여기는 그게 안 되니까 자폭을 먼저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대굴 유방이? 아, 근데 유방을 데리고 갔을 때 승률이 별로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회피를 받긴 받는데 유방이 회피를 갖고 오는 걸로 이득을 보긴 보는데, 아, 뭔가 되게 아쉬워. 그래서 뒤에 원소, 유비, 손권, 손노반, 오국태, 동천왕 이렇게 가요. 근데 손노반 자리에 유방을 넣었었거든? 아, 근데 승률이 별로 안 좋은 거야. 처음에 회피만 하고 그 다음에 들어온 거 다 맞아. 근데 손노반을 넣으면은 우리 애들이 좀 더 빨리 때려서 좀 더 저쪽 애들 잘 죽이는 느낌? 그러니까 초반에 버티는 게 되게 의미가 없더라고. 내가 가진 덱에서는. 조조가 없으니까. 맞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조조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조조가 없으니까 유방이 회피하고 나서의 그 다음에 턴을 갖고 오는 걸 못 하더라고. 그 조조의 빈자리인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유방 빼고 손노반을 넣으니까 오히려 승률이 올라가더라고요. 아무튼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안 되니까 뭐 하오부인 있으니까 신은 못 데려가고 일단 이렇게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방이 되게 귀엽더라고. 근데 진짜 실제로 카페에서 유방이 귀여워서 뽑았다는 사람이 있더라고. 내가 깜짝 놀랐어. 그것도 뉴비가. 뻥! 야, 동백한텐 잘 썼다. 내가 동백이 정말 짜증나는데. 잘했어. 이제 야, 하오부인 기력이 왜 이렇게 늦게 차냐? 하오부인이 소시랑 동백만 끊어 먹어줘도. 아작 소도 귀엽죠. 유방 되게 귀여워요. 잘 만들어서. 아, 여기 캐릭터들이 너무 좋아. 아, 하오부인 그치, 보내버려, 보내버려, 발라버려. 동백 보내고, 동백은 가고. 이제 안 가냐? 안 가냐? 뭐 부족해? 부족해? 원래라. 그치, 가야지. 이제 누굴 보내야 되냐? 신헌영이나 서시 둘 중에 하나. 그래, 방난이 네가 할 수 있겠다. 좋았어. 이걸로 할 수 있어. 됐다. 이건 이기면 무조건 빤스런이야. 이거는 누구 장수를 바꾸면 무조건 져. <laughs> 여기서 장수 하나만 바꾸면 무조건 진다고. 그러니까 이걸 이기네. <clears throat> 이게 아까 동백이 기간 맞은 게 전 되게 크게 봐요. 아, 동백 너무 싫어. <laughs> 그러니까. 야, 그걸 데려가냐? 어디서 데려가냐? 아씨, 하오부인이 한돌 했다고 겁내 아프네. 야, 이거 지는 거 아니지 설마. <laughs> 야, 잠깐만. 야, 하오부인이 이거 다, 야! 잠깐만요! <laughs> 아니, 아이고, 방난아! 야! 니가 때려야 돼.
<laughs> 미친. 아야야야야야야! 어이구 씨! 야! 너, 어씨. <laughs> 어이, 깜짝이야. 어이! 그만 싸우겠습니다. 이분과는 더 이상 전투를 하지 않겠습니다. 도망가자. 와, 이거는 아까처럼 방난의 스킬이 동백한테 맞지 않잖아요. 그럼 이거 무조건 져요. 동백이나 하오부인한테 기금이 무조건 들어가지 않으면 이거 진다고. 서시 대신, 아, 서시가 참 이게 뭐라고 하지? 계륵이라고 해야 되나? 아, 되게 안 넣자니 아깝고 넣자니 아쉽고. 아, 아까처럼 기력 안 들어갔으면 졌어. 이거 보패 꼬라지 보세요. <laughs> 이용장 제재? 그 주사를 꽂았을 때 누구든 주사 맞으면 무조건 캐리가 될 때. 근데 충분히 좋아요, 이 덱도. 이 덱 없어서 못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난 지금 이거 이긴 게 되게 로또야. 말도 안 되는 걸 이겼지. 야, 근데 방난이 일 다 했다. 야, 이 보패 달고 네가 그 고생을 했다. 동백을 때린 건 정말 잘했어. 아, 되게 되게 너무 좋아서 이게 더 싸우면 제가 이긴다는 보장이 100% 없거든요. 방금 저가 되게 기분 좋게 아슬아슬하게 이겼기 때문에 <laughs> 성률님과의 대결은 여기서 정리하고 전 도망가겠습니다. <laughs> 같은 걸로 한 번 더 때려보자. 만약에 방난의 스킬이 동백이 아닌 사람한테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 분량이 너무 안 나온다 이거. <laughs> 넌 첫 판에 되게 운이 좋은가 봐요. 첫 판이. 첫 판에 이긴 경우가 많아. 다시 한번 계속 지고. 짜잔 짠 짠. 빤스라네 원조. 그지, 치사 빤스. 어, 뭐야, 원수가 죽었어. 뭐야? 아니! 와. 얘 이거 동백이 안 죽을 텐데? 동백 죽나? 아, 너한테 죽겠다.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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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와. 아, 저 뒤에 깡총! 하우보이 깡총! 하우보이! 아! 주사 꽂았어! 하우보이 저 뒤에! 아이씨, 저 신헌영의 서시 둘 중에 하나 끊어 먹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저쪽에 하우보이 한돌이라고! 마! 아! 도원은 저번에 했어요! 도원 언제 했지? 도원 언제는? 지난달에 했었나? 졌네, 졌어. 아, 서시가 주사 꼽으면 지는데. <laughs> 붙잡혀서 빤스 뺏겼어. 도망가자! 성률님 감사합니다. 여인천하였습니다. 으아.